자, 일차함수 그래프의 평행과 일치에 대해서 우리가 배워볼 건데, 자, 그냥 다 필요 없고, 일단 먼저, 근데 결론부터 얘기해줄게. 먼저, 기울기는 같고, 기울기는 일단 서로 같아야 돼. 같고, 그 상태에서 y절편은 다르다. 그리고 두 번째 경우는 기울기는 똑같이 또 같다? 같고, y절편이 같을 때, 이거 경우는 어떻게 되냐? 얘 같은 경우는 지금 평행하다라고 하는 거야. 평행하다. 두 직선이 지금 평행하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어, 기울기가 같고 저저저 때 그 두 직선은 일치한다 라고 보는 거야. 이게 지금 무슨 상황인 거냐면은, 자, 예를 들어서 y는 이엑스 플러스 삼, y는 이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두 직선이 주어져 있다라고 해볼게. 자, 그러면은 지금 두 기울기가 서로 같다고 볼 수 있으니까 어떤 상황인 거냐면은 지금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지. 자, 먼저 천천히 가보자. 지금 저 식 자체가 어떻게 된 거냐면은 y는 이엑스, 이 기울기에서 이 직선에서 지금 어, y축의 방향으로 삼만큼 평행 이동해 준 거니까 이런 식으로 그려지게 되는 거야. 얘가 이제 플러스 삼 이렇게 되는 거고, 똑같이 똑같이 그리고 싶은데 어쨌든 이렇게 그렸을 때 이렇게 그렸을 때 이 직선 자체는 또 똑같이 y는 이엑스인데 이 기울기, 이 직선 자체를 지금 어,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지금 평행 이동해 준 거라고 보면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아이고. 자, 이런 식으로 y축 방향으로 일만큼 평행 이동해줬다고 보는 거지. 자, 근데 얘는 지금 두 기울기가 같고 절, 절편만 다른 상황인 것 때문에 지금 얘는 평행하다라고 할 수 있는 거고, 만약에 내가 이런 상황이 아니라 이런 상황이 아니라 두 식 자체를 내가 이렇게 어, 이런 두 직선이 있다라고 해볼게. 지금 기울기 똑같고, 기울기 똑같고, y절편도 똑같은 거. 그냥 식 자체가 똑같은 거를 우리 이제 일치한다라고 보면 되는 거야. 어려운 거 하나도 없어. 자, 그럼 삼 번 봐봐. 삼 번 같은 경우는 다음 직선을 만족시키는 그래프라는 일 차식에서 일 차식을 모두 보기에서 골라달래. 자, 얘와 지금 평행하대. 자, 평행하다라고 하는 거는 기울기가 똑같고, 기울기가 서로 똑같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기울기라고 하는 거는 x 앞에 있는 기-, 값이 지금 마이너스 이니까 지금 기울기는 마이너스 이이고 y절편이 다른 것만 일단 골라주면 되는 거야. 자, 그러면은 기역은 일단 안 돼. 기울기는 지금 기울기가 어, 이니까 안 되고, 이 번 니은은 되겠네. 니은은 일단 되겠고, 어, 디귿 안 되고 리을 되겠다. 자, 그 중에서 어, 평행한 거는 절편이 다른 걸 고르면 되는 거니까 일단 리을, 아니, 니은하고 리을이 되겠다. 어, 근데 잠깐만, 미음도 되겠네. 미음 같은 경우는 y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잖아. 그거가 지금 얘와 어, 지금 y절편이 똑같기 때문에는 평행한 게 아니라 일치한다고 보면 되는 거야. 자, 그러니까 이 번 정답은 미음밖에 안 된다 라는 거지.
자, 그런 다음에 어, 여기 있는 밑에 있는 사 번도 한번 풀어보자. 지금 두 직선이 평행하기 위해서 A, B 조건을 구해달라는 거거든. 자, 먼저 두 직선이 평행하려면 기울기가 같아야 하기 때문에 A는 마이너스 삼이어야 되는 거고, 여기서 평행하려면 Y좌표는 달라야 하는 거기 때문에 B 값은 지금 마이너스 이가 돼서는 안 된다. 이거인 거고, 두 직선이 일치하기 위해서는 먼저 기울기는 먼저 똑같, 똑같아야 돼. 그런 상태에서 Y좌표까지 완벽하게 똑같아지면 되는 거기 때문에 이게 이 문제식은 정답이 된다라는 거야.